죽는 게 쉬울까, 사는 게 쉬울까? 그녀는 그렇게 스스로에게 물으며 약병을 꺼냈다. 벌써 열 번째. 열 번이나 스스로를 포기하려 했던 여자. 세상은 그녀에게 쓸모없다고 말했고 자신조차 자신을 혐오했다. 그녀의 이름은 엔젤라 리엔젤러리. 싱가포르계 미국인. 그리고 세계 최연소 종합격투기 오엔이 챔피언십 챔피언. 그러나 그녀의 삶은 화려한 링 위의 조명과는 정반대였다. 엔젤라는 어린 시절부터 완벽해야만 했다. 아버지는 태권도 사범, 어머니는 유도 코치. 형제들도 모두 격투기 선수. 그녀는 항상 최고여야 했다. 실수는 곧 나약함, 나약함은 곧 부끄러움. 성적이 떨어지면 혼났고 시합에서 지면 자책했다. 사춘기 무렵부터 그녀는 이상적인 딸, 이상적인 선수, 이상적인 인간이 되기 위해 스스로를 갈기갈기 찢었다. 그리고 어느 날 모든 게 무너졌다. 열일곱 살. 그녀는 첫 국제대회에서 패배했다. 넌 끝났어. 이젠 아무도 널 원하지 않아. 그녀 스스로 그렇게 단정지었다. 이후 몇 년 동안 그녀는 아무도 모르게 십 번의 자살 시도를 했다. 약물, 칼, 교통사고 위장. 하지만 매번 살아남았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심지어 가족에게도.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바닷가에 서 있었다. 이번에는 정말 끝이다. 그녀는 바다로 들어가려던 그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한 통의 문자를 받았다. 언니, 나 내일 경기 있어. 언니가 보는 앞에서 이기고 싶어. 그 문자는 그녀의 여동생이 보낸 것이었다. 그녀는 핸드폰을 꼭 쥐었다. 그리고 바다에서 돌아섰다. 그날 이후 그녀는 자신에게 하나의 약속을 했다. 오늘 하루만 살아보자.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녀는 자신에게 똑같이 말했다. 오늘 하루만 살아보자. 하루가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한 달이 되었다. 그녀는 치료를 받기 시작했고 자신의 이야기를 글로 쓰기 시작했다. 무대에서 울고 팬들과 진심을 나누고 처음으로 가면 없는 엔젤라 리로 살아갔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그녀는 세계 앞에 섰다. 저는 열 번 자살을 시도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 이야기를 나누고 누군가의 삶을 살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다. 그녀처럼 강한 사람이 그토록 깊은 고통을 겪었을 줄은 상상도 못했기 때문이다. 그녀는 링 밖에서 또 다른 싸움을 시작했다. 비영리 단체 에프아이지에이치티에스티오알와이를 설립. 자살 충동과 싸우는 사람들, 정신건강을 고민하는 청소년들, 경쟁과 압박 속에 고통받는 운동선수들을 위해 그녀는 매일 편지를 쓰고 이야기를 나누고 당신도 괜찮다고 말해준다. 엔젤라는 말한다. 성공은 챔피언 벨트가 아니다. 진짜 성공은 내 고통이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는 것이다. 그녀의 말은 더 이상 승부의 세계에서 끝나지 않는다.
그녀의 삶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구명조끼가 되었다. 이제 그녀는 누군가에게 살아갈 이유가 된다. 당신은 어떠한가? 혹시 당신도 나는 쓸모없어. 난 이 세상에 없어도 돼. 라고 생각한 적이 있는가? 그렇다면 오늘 엔젤라 리의 이야기를 기억하라. 열 번을 포기하려 했던 그녀가 지금은 누군가의 삶을 살리고 있다. 당신이 가진 상처는 누군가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될 수 있다. 당신이 버텨온 시간은 누군가의 내일을 비출 수 있다. 그러니 오늘 하루만 한 걸음만 더 가보자. 그리고 조용히 말해보자. 오늘 하루만 살아보자. 내일의 당신은 오늘과는 완전히 다를지도 모른다. 마무리 멘트. 당신의 오늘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 속엔 내일을 바꿀 씨앗이 있습니다. 성공은 눈부신 순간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매일 아침 당신의 성공 습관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이 여정을 걸어갑시다. 감사합니다.